평범한 시민의 심폐소생술이 또 생명을 살렸습니다.
당황이 되는 거예요, 저도. 좀 섬찟한 생각이 좀 있었어요. 아, 내 차 안에서 사람이 죽어나오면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도.
너무 급박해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신다면 중앙에 강하고 빠르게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것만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도 광주소방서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방교 김영훈이라고 합니다.
기사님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저는 서울 개인 택시하는 이재을입니다.
기사님 나오는 그 심폐소생술로 그 승객을 구했다라고 하는 뉴스가 최근에 좀 나왔었는데 그 보신 적 있으세요?
예, 저도 영상 본 적이 있고요. 일단 그 대처하신 거에 대해서 판단이 너무 대단했고 용기가 너무 멋있었다고 항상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에 저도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음, 아, 고맙습니다.
그리고 먼저 함께 보시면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대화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네, 중부시장을 막 지날 때예요. 을지로 오가 신호등을 막 건너려고 그러는데 이 고객의 상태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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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돌발 상황이 일어난 거예요. 뭐가 툭 떨어지는 소리가 났어요. 술이 취해서 그런가? 이렇게 봤는데 안 보이니까 그냥 갔는데 신음소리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내가 감을 잡고 유심히 본 거죠.
너무 대단한 게 기사님이 비 오는 날에도 이 가시성이 떨어지잖아요. 운전하기도 힘드셨을 텐데 어떻게 이게 위급상황인지 판단하신 게,
차 안에 이제 정숙하니까 소리가 좀 들렸는데 숨소리가 이상했었고 뭐가 떨어지는 소리가 나서 그때 다시 백미러를 한번 봤죠. 그랬더니 상태가 음, 머리가 뒤로 이렇게 넘어가 있는 상태고 그래서 아, 이건 심상치 않구나. 그래서
어, 저는 이 아까 기사님 말씀대로 숨소리로 캐치를 하셨다는 게 진짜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당황하시면 기사님들이 그냥 아무 곳에나 막 정차 바로 하시거든요. 그럼 또 가장 또 중요한 게 이 차 사고로 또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정차도 너무 잘하셨고요.
그렇죠. 당황이 되는 거예요. 저도 열심히 했는데 이 심폐소생을 쉬었다 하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깨어날 때까지 해야 되잖아요. 그때 참 어려움이 있었어요. 너무 힘들고. 저도 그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 좀 섬찟한 생각이 좀 있었어요. 아, 내 차 안에서 사람이 죽어나오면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도.
근데 보시면 너무 잘해주셨거든요. 근데 다만 제가 소방관 입장에서 조금 말씀드리면 기사님이 여기서 이게 이 환자분이 심정지인지 아니면은 이 위치 마사지를 이쪽에 해줘야 되는 이런 좀 고민을 많이 하는 게 보이시더라고요.
음.
이때 만약에 일일구에 먼저 신고를 하셔서 이런 안내를 좀 받으셨으면 좀 더 수월하시게 진행하실 수 있었는데 그게 조금 힘도 너무 좋으신 게 이게 일반인들 매뉴얼 기준에는 이 분 동안 하고 그 다음에 교대를 해야지 시술이 확실히 된다고 나와 있거든요. 이런 게 보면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고, 좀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앉아서 할 시에는 가슴 깊이가 대략 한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 줘야 압박이 실시가 좋은데 어쩔 수 없긴 한데 그게 조금 보이긴 하더라고요, 기사님.
근데 마침 자가용 한 대가 서 있길래 좀 도와주세요 하고 소리를 질렀더니 젊으신 분이 제 차 앞으로 차를 안전하게 대더니 오셔가지고 같이 하면서 그분이 이제 아저씨 신고했어요. 그래서 아직 지금 신고를 미처 못했다. 지금 신고할 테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이건 멈추면 안 되는 거니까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내가 신고를 하게 됐지.
아, 그 심정지 골든타임이 사 분이거든요.
음.
그 골든타임 사 분이 지나게 되면 뇌손상 또 혹은 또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 있으니까요. 근데 실질적으로 구급대가 도착하기 전에 최초 목격자분이 심폐소생술을 실시해야지 이제 환자의 생명을 살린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신고했는데도 근처에 있었는지 금방 왔더라고요. 뭐 한 이 분 내외로 해가지고 와가지고.
예, 먼저 운행 중에 환자가 발생되면 가장 첫 번째 기사님이 진짜 너무 잘하셨는데요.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후에는 기사님처럼 뒤에 가서 환자 반응 확인을 합니다. 매뉴얼대로라면 환자를 원래 눕힌 후에 어깨를 세게 두드리면서 큰 소리로 괜찮으세요. 근데 만약에 이때 외상이나 이런 게 의심된다면 이 절대 흔드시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경추나 척추를 또 다쳤을 경우에는 또 이 차 손상으로 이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요. 그 후에 이제 반응이 없다면 바로 이제 일일구 신고 및 이제 도움 요청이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지금 상황이 비가 오고 여의치가 않았지만 원래는 구체적으로 그냥 한 명을 지목해서 예를 들면 뭐 파란색 티 입은 아저씨 일일구에 신고해 주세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지목하는 것이 좀 중요한데요. 일일구 신고해 주세요 라고 했을 때는 군중심이나 방관으로 인해서 또 책임이 분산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명 지목해서 해주신 것이 가장 좋고요. 이게 성인 남자도 이 분이면은 가슴 깊이까지 못 눌러주기 때문에 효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일구 신고하면서 그분한테 요청을 같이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예.
가슴 압박 순서는 깍지를 낀 후에 수직으로 만든 후에 체중을 실어서 깊이는 오에서 육 센티미터 또는 분당 한 백에서 백이십 회. 이때 소리를 내면서 하나, 둘, 셋 규칙적으로 해주시는 것도 좀 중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이때 만약에 진짜 너무 급박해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신다면 중앙에 강하고 빠르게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것만 잊지 말아주세요.
여성분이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그쵸. 요즘 그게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요. 이번에
여성분들은 심정지가 오면 안 되겠어요.
왜냐면 이, 이번에 <laughs> 예, 이,
음, 그래, 이제 그 제가 이번에 느낀 건데요. 음, 저도 우리 동료들이 좀 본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먼저 들어요. 그래서 진짜 제가 이런 거를, 음, 얘기를 많이 하죠. 동료분들한테. 아, 이럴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자. 운송 사업을 하는 사업자들은 기본적으로 차 안에 이렇게 오르신 승객은 안전하게 모셔야 되겠다는 그 책무는 버리지 말아야 돼요. 마지막으로 그 승객들도 차 안에 오르게 되면 고객의 매너를 좀 지켰으면 좋겠어요. 고객들 이렇게 타시면 물론 취중이니까 그렇겠지만 차 안에다 가래침을 뱉지 않나. 이제 커피를 들고 타면 커피를 마시고 컵을 그냥 차 안에 아무데나 이렇게 버리고 간다든가. 차 안이 쓰레기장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먹고 가지고 갈 수 있는 매너, 그 고객의 매너도 좀 준수를 해줬으면 저희들도 택시 문화를 바꿔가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